바티칸의 금지된 비밀로의 여정. 수세기 동안 바티칸은 가톨릭교의 영적 중심지 이상의 존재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화려한 벽 뒤와 위대한 바실리카 아래에는 반천년 동안 일반인의 시선에서 숨겨져 온 비밀의 미로가 존재합니다. 오늘 우리는 바티칸 시티에서 가장 신비로운 금고 중 하나가 500년의 비밀을 깨고 처음으로 공개되는 전례 없는 여정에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2023년 1월 추운 아침, 엘레나 로시 박사는 바티칸 기록관의 무거운 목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공기는 고대 양피지와 잊혀진 역사의 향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로시 박사는 역사에 기록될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이전에 접근이 금지되었던 구역에 특별히 허가받은 소수의 역사학자 중 한 명으로 그녀는 자신이 마주칠 것이 역사의 모든 것을 뒤바꿀 것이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그 방의 봉인이 풀리는 순간 우리는 역사 교과서를 다시 써야 할 무언가를 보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로시 박사는 여전히 흥분으로 떨리는 목소리로 회상했습니다. 르네상스 이후로 한 번도 손대지 않은 문서들, 그 시대에 존재하지 않았어야 할 장소를 보여주는 지도들, 그리고 그 시대의 기술로는 불가능했을 지식들을 암시하는 서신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그들이 발견한 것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교회 기록물 사이에서 발견된 한 문서에 숨겨진 암호화된 지도가 바티칸 시티 아래에 존재하는 숨겨진 방들의 네트워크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공식 설계도에 존재하지 않는 방들. 우리 소식통에 따르면 바티칸이 의도적으로 비밀로 유지해온 방들이었습니다. 이 소식통은 누구인가요? 그들의 안전을 위해 우리는 그들을 바티칸 아카이브에서 20년 이상 근무한 전직 직원으로만 밝힐 수 있습니다. 바티칸 내에는 존재를 아는 사람이 극히 드문 방들이 있습니다. 우리 소식통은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 방들이 오랫동안 숨겨져 온 이유는 있습니다. 이 공개가 특히 시급한 이유는 제한된 시간 때문입니다. 우리 소식통에 따르면 연구자들은 특정 지역이 다시 봉인되기 전에 이 발견을 기록하기 위해 단 48시간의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이는 또 다른 세기 동안 봉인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역사적 호기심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라고 우리 소식통은 설명했습니다. 이 중 일부 발견은 초기 기독교, 중세 역사, 심지어 특정 과학적 지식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공개된 내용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할수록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왜 바티칸은 이 발견들을 수세기 동안 숨겨왔을까요? 어떤 진실이 세계로부터 숨겨져야 할 만큼 강력했을까요? 그리고 아마도 가장 중요한 질문은 그들이 아직 공개하지 않은 다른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우리의 조사는 비밀 통로, 고대 묘실, 수세기 동안 손길이 닿지 않은 잊혀진 방들을 거쳐갑니다.
우리와 함께 이 미스터리의 첫 번째 층을 밝혀내는 여정에 참여하세요. 바티칸 비밀 문서관에서 시작되어 암호화된 원고, 숨겨진 지도, 존재하지 않아야 할 방들로 이어지는 세계로의 여행입니다. 시간은 흐르고 있습니다. 진실은 발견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밀들이 마침내 밝혀지면 모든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500년간 숨겨진 비밀, 바티칸의 복잡한 복도 깊숙이 위치한 바티칸 비밀 문서관. 현재 공식 명칭은 바티칸 사도 문서관은 12세기 세계 역사에 걸친 문서로 가득 찬 53마일 이상의 서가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중 일부는 자격을 갖춘 연구자들에게 공개되어 왔지만 특정 섹션은 지금까지 봉인된 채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 새롭게 공개된 기록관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그 연대 때문만이 아닙니다라고 중세사 전문가 마르코 베르톨리니 박사는 설명합니다. 이 기록관에는 우리가 알고 있던 역사적 서술과 상반되는 관점을 담은 문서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발견 중 하나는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이단 혐의로 재판을 받을 당시 작성한 편지들입니다. 이 편지들은 교회와의 관계가 이전에 이해되었던 것보다 훨씬 복잡했음을 드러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제2차 세계대전 중 교황 피우스 12세의 외교 문서로 바티칸이 홀로코스트 기간 동안 관여한 논란의 역할에 새로운 빛을 던집니다. 그러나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재정 기록 사이에 끼워진 낡은 양피지 문서였습니다. 다중 스펙트럼 imaging 기술을 사용한 연구진은 특수 잉크로 새겨진 숨겨진 지도를 발견했습니다. 이 잉크는 특정 조건 하에서만 나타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지도가 아닙니다. 바티칸 내부 관계자는 목소리를 낮추며 말합니다. 바티칸 시티 아래에 존재하는 방과 통로의 상세한 설계도입니다. 이 중 일부 공간은 공식 기록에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도에는 레오나르도 다 빈치가 르네상스 시대에 바티칸에서 일할 때 사용한 시스템과 놀랍도록 유사한 코드로 기록된 특이한 기호와 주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레오나르도는 거울글씨와 암호화된 일기로 유명했습니다라고 암호학자 소피아 첸 박사는 설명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발견된 것은 그가 바티칸 작업에 훨씬 더 복잡한 코드를 숨겨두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수세기 동안 해독되지 않은 코드입니다. 연구진이 바티칸에 보관된 다빈치의 스케치에 자외선을 쪼여 조사하자 숨겨진 정보층이 드러났습니다. 그가 한 장의 그림에 두 개의 그림을 그린 것처럼 보입니다. 첸 박사가 계속합니다. 단순한 건축 스케치로 보이는 것이 특정 조명 조건에서 완전히 다른 정보를 드러내는데 이는 우리 숨겨진 지도에 표시된 위치와 일치합니다.
이 암호화된 지시를 따라 연구진은 바티칸 박물관에 거의 방문되지 않는 구역에 위치한 작은 표시 없는 문으로 이끌렸습니다. 그 뒤로 좁은 계단이 어둠 속으로 이어지며 이는 세기 최대의 예술적 발견 중 하나일 수 있는 숨겨진 방으로 통했습니다. 증거에 따르면 이 방은 미켈란젤로 자신이 사용한 곳으로 추정됩니다. 이 좁은 방의 벽면은 석탄으로 그린 스케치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해부학 연구, 건축 계획도, 그리고 그의 가장 유명한 작품들이 될 초안들입니다. 이들은 완성된 작품이 아닙니다. 르네상스 예술 전문가 이사벨라 로시 박사는 설명합니다. 이들은 미켈란젤로의 원시적인 생각, 실험, 과정입니다. 그의 작업 과정에 직접 들여다보는 것과 같습니다. 탄소 연대 측정 결과 이 스케치들은 1530년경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역사 기록에 따르면 미켈란젤로가 플로렌스의 정치적 혼란 속에서 적들로부터 숨어 지내던 시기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는 단순히 신체적으로 숨어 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라고 로시 박사는 설명합니다. 그는 이 그림들의 가장 논란의 여지가 있는 아이디어를 숨겼습니다. 일부 스케치에는 금지된 인체 해부 없이 알 수 없는 해부학적 세부 사항이 나타나며 다른 스케치에는 시대를 앞선 건축 개념이 담겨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미켈란젤로의 숨겨진 스케치와 우리 신비로운 지도에 있는 표시들 사이의 연결고리입니다. 특정 상징들이 양쪽에 모두 나타나며 이 위대한 르네상스 거장들이 단순히 예술적 동시대인이 아니라 훨씬 더 크고 비밀스러운 프로젝트의 협력자였음을 암시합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단순히 고립된 발견이 아닙니다. 바티칸의 소식통이 점점 더 급박한 어조로 설명합니다. 이들은 퍼즐의 조각들입니다. 바티칸이 5세기 동안 분해된 채로 보관해온 퍼즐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를 조립하기 시작하자 왜 그들이 이를 분리해두려 했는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연구자들이 접근이 다시 제한되기 전에 이 발견들을 기록하기 위해 시간과 경쟁하며 한 가지가 점점 명확해집니다. 이 초기 발견들은 훨씬 더 깊은 비밀이 기다리고 있는 문에 불과합니다. 역사를 다시 쓰는 발견, 숨겨진 방과 암호화된 메시지의 흔적을 따라가며 우리의 조사는 많은 학자들이 바티칸의 가장 소중한 문학 보물로 여기는 코덱스 파티카누스로 이끌었습니다. 4세기 CE로 거슬러 올라가는 이 고대 손글씨 문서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되고 가장 완전한 성경 텍스트 중 하나입니다. 학자들은 수세기 동안 이 문서의 가시적인 페이지를 연구해왔지만 최근 이미징 기술의 발전은 표면 아래에 숨겨진 놀라운 것을 드러냈습니다. 우리가 발견한 것은 이 필사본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것을 뒤집는 것입니다라고 고대 텍스트 전문가인 사라 화이트먼 박사는 설명합니다.
그녀는 지난 3년간 코덱스 파티카누스와 함께 작업해왔습니다. 다중 스펙트럼 imaging을 사용해 긁혀지고 덮여진 텍스트의 여러 층을 탐지했습니다. 이는 palimpsest라고 알려진 기술입니다. 하지만 이 숨겨진 층의 내용은 우리가 예상했던 것과 전혀 다릅니다. 기본 텍스트는 고대 그리스어와 알려진 어떤 고대 문자 체계와도 일치하지 않는 기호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언어로 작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더욱 놀랍게도 일부 구절은 르네상스 시대에 이르러서야 달성된 천문학적 현상을 정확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고도로 발전된 지식을 가진 누군가가 그런 아이디어가 이단으로 여겨지던 시대에 정보를 보존하려 시도한 것 같습니다라고 화이트먼 박사는 목소리를 낮춰 설명했습니다. 바티칸은 2019년 최첨단 기술을 활용해 코덱스를 디지털화하고 연구하는 기밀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공식 목적은 보존이었지만 내부 소식통은 진정한 동기가 숨겨진 정보를 추출한 후 광범위한 접근을 허용하기 전까지였다고 밝혔습니다. 완전한 연구 결과를 본 사람은 단 5명뿐이었고 그중 2명은 바티칸에서 신비로운 상황에서 직위를 떠났습니다. 우리 소식통이 밝혔습니다. 하지만 코덱스 바티카누스는 더 큰 퍼즐의 한 조각에 불과합니다. 숨겨진 지도와 미켈란젤로의 스케치에서 추출된 좌표를 따라 연구진은 바티칸 네크로폴리스 성 베드로 대성당 아래에 위치한 고대 묘지의 특정 구역으로 이끌렸습니다. 이 광대한 지하 복합시설은 로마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며 1940년대 발굴 과정에서 처음 발견되었지만 일부 지역은 최근까지 봉쇄되어 있었습니다. 이탈리아의 주요 고고학자 중 한 명인 안토니오 페라라 교수는 이 제한된 지역에 접근을 허가받은 소규모 팀의 일원이었습니다. 이 발견이 놀라운 이유는 단순히 그 연대가 오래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보존 상태 때문입니다. 그는 설명합니다. 우리는 거의 2000년 동안 손대지 않은 채로 남아있는 벽화, 모자이크, 기록이 있는 매장실을 발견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발견은 숨겨진 지도와 코덱스의 기본 텍스트에 등장하는 상징과 일치하는 표시가 된 작은 방이었습니다. 그 안에서는 인간 유해가 들어있는 돌로 된 유골이 발견되었으며 그 위에 새겨진 문양은 이 유골함이 초기 기독교에서 특별한 중요성을 지닌 인물의 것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바티칸의 공식 입장은 이 유해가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초기 기독교 순교자의 것이라 주장합니다. 페라라 교수는 신중하게 말합니다. 하지만 일부 요소는 이 설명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곳의 매장 관습은 기독교 상징과 기독교보다 수세기 앞선 전통의 요소를 결합하고 있습니다.
실내에서 발견된 유기물의 탄소 연대 측정 결과 이 유적은 50바 70년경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기독교 역사상 가장 초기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라고 종교사학자 엘레나 바스케스 박사는 설명합니다. 이 유해와 이 유적은 기독교가 유대교 뿌리에서 벗어나 형성되는 시기에 정확히 위치하며 이 시기의 고고학적 유물은 매우 드뭅니다. 진정으로 놀라운 점은 이처럼 서로 다른 발견물들, 암호화된 지도, 미켈란젤로의 숨겨진 스케치, 코덱스 내의 palimpsest 텍스트, 그리고 이 신비로운 매장실, 이 모두 동일한 상징과 참조 체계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수세기 동안 이어진 조율된 노력의 조각들을 보는 것 같습니다. 바스케스 박사는 추측합니다. 시간으로 분리된 다양한 개인들이 그러나 목적을 공유하며 그들의 시대에는 너무 위험하거나 혁명적이어서 보존해야 했던 지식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우리 연구팀이 이 연결고리를 더 깊이 탐구할수록 이들은 단편적인 역사적 호기심이 아니라 바티칸 시티 곳곳에 신중하게 분할되고 숨겨진 훨씬 더 크고 중요한 진실의 조각들임을 암시하는 패턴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가 이 진실이 결국 발견되기를 원했지만 그 시기가 올 때까지는 절대 공개되지 않도록 보장하려 했던 진실입니다. 이것이 무엇이든 간에 우리 바티칸 내부자는 경고합니다. 이것은 바티칸 내부의 특정 세력이 수세기 동안 분할되어 보관되도록 노력해온 만큼 중요합니다. 단 한 사람도 모든 조각을 함께 볼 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요. 성스러운 유물과 신비로운 유물. 기독교와 관련된 가장 논란의 여지가 많고 신비로운 유물 중 하나는 투린의 수인입니다. 이 린넨 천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으로 보이는 남성의 음영 이미지가 새겨져 있습니다. 투린의 수인은 바티칸이 아닌 투린 대성당에 보관되어 있지만 우리의 조사 결과 이 신비로운 유물에 대한 바티칸의 미공개 문서가 발견되었습니다. 바티칸은 수의에 대한 비공개 연구를 진행해왔으며 이는 공개된 내용보다 훨씬 더 깊이 있는 것입니다. 라고 수의의 비공개 검사에 참여한 재료과학자 알레산드로 마리노 박사는 밝혔습니다. 1988년의 공식 탄소 연대 측정 결과는 중세시대 1260-1390년으로 추정되었지만 최근 고급 분광 분석 기술을 사용한 우리 연구는 상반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신규 공개된 문서에 상세히 기록된 이 비밀 연구는 성의의 과학적 설명이 어려운 이상 현상이 존재함을 보여줍니다.
이미지 형성 과정은 중세시대에 알려진 어떤 기술과도 일치하지 않습니다. 라고 마리노 박사는 설명합니다. 현대 기술로도 재현하기 어려운 특성을 보여줍니다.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성의의 직조 패턴에 미세한 표시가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이 표시들은 확대 시 우리 숨겨진 지도인 코덱스 파티카누스 팔림프세스트와 신비로운 매장실의 상징과 일치합니다. 이 상징들은 마치 직조 과정에 의도적으로 엮여진 것처럼 보입니다. 마리노 박사는 이 의미에 대해 분명히 우려를 나타내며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우리가 추적해온 동일한 암호화된 시스템의 일부로 보입니다. 이 연결고리는 바티칸의 가장 신성한 유물 중 하나로 여겨지는 성 베드로의 뼈 조각을 살펴볼 때 더욱 중요해집니다. 1940년대 성 베드로 대성당 아래에서 발굴된 이 유해는 1968년 바오로 6세 교황에 의해 확실히 성 베드로의 유해로 확인되었다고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공개된 문서들은 비밀리에 진행된 과학적 검사가 공개된 내용보다 훨씬 복잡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뼈 조각들은 이례적인 특성을 보여줍니다. 라고 비밀 자료를 검토한 법의학 인류학자 줄리아 첸 박사는 설명합니다. 첫째, 그 연령대의 유해로서는 보존 상태가 예외적으로 우수합니다. 하지만 더 의아스러운 점은 뼈재료의 특정 분자 구조가 당시 인간 생리학에 대한 우리의 지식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연구진이 이 유해가 담겨있던 원본 돌 상자를 조사했을 때 가장자리에는 거의 눈에 띄지 않는 조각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조각들은 다시 한번 우리 조사 과정에서 발견된 상징체계와 일치합니다. 이것은 무작위 긁힘이 아닙니다라고 첸 박사는 강조합니다. 정밀한 도구로 의도적으로 새겨진 표시로 1세기에는 존재하지 않았어야 할 것입니다. 성 카타리나 시에나와 관련된 발견 역시 놀랍습니다. 그녀의 신체 일부는 시에나의 산 도메니코 성당에 전시되어 있지만 바티칸 문서에 따르면 18세기 초 특정 유물이 비밀리에 바티칸으로 옮겨졌습니다. 이 중에는 분해에 대한 설명할 수 없는 저항성을 보이는 조직 샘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성 카타리나의 유해 보존은 신의 개입으로 설명되어 왔습니다. 종교사학자 토마스 머레이 박사는 지적합니다. 하지만 바티칸 문서에 기록된 과학적 분석은 더 복잡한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조직 샘플에는 그녀의 사망 수세기 후에야 과학적으로 식별된 놀라운 보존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조사 결과 바티칸의 다양한 금고에 보관된 수십 개의 다른 유물들에 대한 정보도 밝혀졌습니다. 이 유물들은 공식 카톨릭 교리나 전통적인 역사적 이해에 맞지 않는 물건들입니다. 여기에는 출처가 알려지지 않은 결정체, 해독되지 않은 언어로 작성된 텍스트, 제작 당시 기술 수준을 넘어선 정밀도를 보여주는 천문기구 등이 포함됩니다. 이 모든 것은 바티칸의 공식 입장과 새롭게 공개된 기록물에 기록된 사적 연구 사이의 극명한 대비를 드러냅니다. 바티칸은 공식적으로는 전통적인 종교적 설명을 수용하면서도 동시에 비밀리에 엄격한 과학적 조사를 진행해왔습니다. 우리 내부 관계자는 설명합니다. 그들은 신앙과 과학을 조화시키려는 시도를 하고 있지만 그 방법을 세상과 공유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종교적 전통과 과학적 탐구 사이의 긴장은 바티칸 네크로폴리스의 제한된 구역에서 발견된 신비로운 유골함 사례에서 가장 명확히 드러납니다. 공식적으로는 초기 기독교 순교자의 유골함으로 분류되었지만 내부 문서에는 바티칸 학자들 사이에서 그 진정한 의미에 대한 지속적인 논쟁이 존재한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일부 문양은 기독교 이전 전통과의 연결고리를 암시합니다. 머레이 박사는 조심스럽게 지적합니다. 지중해 세계에 존재했던 비밀 지식 사회인 고대 신비학교와 연관된 상징들이 있습니다. 초기 기독교 무덤에 이러한 상징이 존재한다는 것은 전통적인 종교 역사의 문제가 됩니다. 우리 팀이 이러한 연결고리를 계속해서 풀어가는 과정에서 한 가지가 점점 명확해집니다. 이 유물들은 단순히 역사적 호기심이 아닙니다. 이들은 수세기 동안 이어진 지식의 체계적 일부로 보입니다. 과학적 이해와 종교적 교리를 모두 도전하는 지식입니다. 누군가가 이를 숨기기 위해 극도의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불구하고 공개된 장소에 숨겨져 있던 지식입니다. 진실과 미해결 미스터리. 우리는 암호화된 르네상스 지도부터 고대 매장실, 숨겨진 텍스트부터 설명할 수 없는 유물까지 이 놀라운 발견들을 조각조각 모아가는 과정에서 과학적 이해와 종교적 전통을 동시에 도전하는 깊은 질문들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 발견들은 단순한 역사적 호기심이 아닙니다. 이들은 새로운 증거의 무게 아래에서 기존 서사가 균열을 시작하는 단층선입니다. 과학적 탐구와 종교적 교리 사이의 긴장은 바티칸이 이러한 발견을 내부적으로 어떻게 처리해 왔는지 살펴볼 때 가장 명확히 드러납니다. 바티칸에는 본질적으로 두 개의 바티칸이 존재합니다라고 최근 공개된 기록물을 연구해온 엘레나 로시 박사는 설명합니다. 전통적인 신학적 입장을 유지하는 공개적 기관과 수세기 동안 그 입장에 맞지 않는 증거와 씨름해온 사적 연구기관입니다. 기밀 문서들은 바티칸 학자들 사이에서 특정 발견과 교회 교리를 조화시키는 방법에 대한 열띤 논쟁을 드러냅니다. 1972년의 한 문서는 명시적으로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삭제된의 분자 구조는 현재의 역사적 이해와 호환되지 않는 기원을 암시합니다. 이 정보는 최고 수준에서 기밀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1998년의 다른 메모는 경고합니다. 편집된 유물 간의 특정 연결고리가 공개된다면 신학적 함의는 심오하고 잠재적으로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충격적인 공개는 유물 자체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 유물을 보호해온 주체에 관한 것입니다. 일반적인 가정과 달리 우리 조사 결과 이 비밀의 주요 보호자는 바티칸 관료들이 아니었습니다. 현대 바티칸보다 수세기 전에 존재해온 단체가 있습니다. 우리 내부 관계자는 이 정보를 공유하는 데 눈에 띄게 긴장하며 밝혔습니다. 그들은 교황이나 교회 계층에 복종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역사적 시점마다 공식 바티칸 입장과 직접적으로 대립하면서도 이 제한된 지역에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문서들은 이 그룹 세월을 거쳐 다양한 이름을 사용했지만 목적의 연속성을 유지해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 다양한 배경의 개인들로 구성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학자, 예술가, 과학자, 심지어 일부 성직자들도 포함됩니다. 레오나르도, 미켈란젤로, 시대를 초월한 바티칸 도서관 직원들, 그들은 이 그룹의 구성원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소식통은 계속합니다. 그들은 시대에 너무 위험하거나 혁명적인 지식을 보존하기 위해 자신의 지위를 활용해 예술, 건축, 바티칸 시티 곳곳에 숨겨진 방에 이를 암호화했습니다. 우리가 다양한 유물에서 추적한 상징체계는 세기를 넘어 소통하는 그들의 방법인 듯합니다. 시간으로 분리된 회원들이 서로의 작업을 인식하고 계속 발전시키는 방식입니다. 그들은 극히 긴 게임을 벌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암호학자 첸 박사가 지적합니다. 모든 조각이 마침내 모여야만 풀 수 있는 퍼즐을 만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그룹이 그렇게 오랫동안 비밀리에 활동해 왔다면 그들이 보호해온 것은 정확히 무엇일까요? 여기에서 가장 충격적인 가능성이 등장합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까지 발견한 모든 것, 암호화된 지도, 숨겨진 방, 이상한 유물, 이 모두 훨씬 더 중요한 것을 보호하기 위한 외층에 불과하다면요? 이 발견들이 결국 발견되도록 의도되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역사학자 머레이 박사가 설명합니다. 그들은 너무 체계적으로 배치되어 있고 너무 신중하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마치 다른 무언가로 향하는 빵 부스러기처럼 말이죠. 아직 공개되지 않은 무언가로. 바티칸 내부 관계자는 이 점에 대해 추궁당하자 눈에 띄게 주저합니다. 방이 있습니다. 그들은 결국 인정합니다. 가장 오래된 버전의 숨겨진 지도에 표시되어 있지만 후속 복사본에는 없는 방입니다. 수세기 동안 접근을 어렵게 만들기 위해 지속적으로 개조된 지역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신규 공개된 기록물의 단편적인 언급에 따르면 이 방, 만약 존재한다면은 인류 역사와 인류의 우주 속 위치에 대한 이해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자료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이 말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불분명하지만 이 정보를 보존하고 숨기기 위해 취해진 극단적인 조치들은 그 중요성을 과소평가할 수 없음을 시사합니다. 우리의 조사가 결론에 다다르면서 우리는 질문보다 답이 더 많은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이 최종 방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왜 수세기 동안 이토록 세심하게 보호되어 왔을까요? 그리고 아마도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 방이 담고 있는 진실의 세계가 준비되어 있을까요? 이 제한된 지역에노 접근은 내일 종료됩니다. 바티칸은 예정된 보수공사를 이유로 향후 5년간 주요 지역을 폐쇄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우리 소식통은 이는 우리가 이 고대 퍼즐의 마지막 조각을 밝혀내는데 얼마나 가까이 다가갔는지 직접적인 반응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역사적 호기심의 문제가 아닙니다. 수세기 동안 인류에게 숨겨져 온 잠재적으로 변혁적인 지식에 관한 것입니다. 누군가는 우리가 마침내 이 지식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을지도 모른다고 믿는 지식입니다. 우리는 조사를 계속 진행하고 새로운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눌러 이 놀라운 여정의 다음 장을 놓치지 마세요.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진실은 밝혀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비밀들이 밝혀지면 모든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바티칸과 같은 기관의 신비를 탐구하며 우리는 자신의 삶과도 맞닿은 깊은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수세기 동안 숨겨져 온 이 고대의 비밀들처럼 우리 안에도 탐구되지 않은 깊이가 존재합니다. 수십 년의 경험에서 얻은 지혜, 시련과 승리를 통해 형성된 통찰력, 그리고 우리가 되어온 모습을 형성한 개인적인 진실들 말이죠. 40대, 50대 그 이후로 우리는 역사가 반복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기관들은 변하지만 본질은 그대로이며 의미의 추구는 평생 계속됩니다. 과학과 신앙 사이, 타인이 알려준 것과 스스로 발견한 것 사이의 장벽은 우리가 배운 것과 삶 통해 깨달은 것을 조화시키려는 내면의 투쟁을 반영합니다. 가장 강력한 깨달음은 숨겨진 방이나 고대 문헌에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지식, 기관적 지식이나 개인적 지식 모두 이 결코 완성되지 않았다는 것을 인식하는 데 있습니다. 진정한 여정은 지속적인 질문을 통해 오랜 믿음을 도전할 수 있는 새로운 발견에 열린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바티칸의 비밀을 수세기 동안 지켜온 이론적 수호자들처럼 우리도 상속받은 지혜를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을 미래 세대에 전달할 책임이 있습니다.
가장 큰 미스터리는 고대 기관 아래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무엇, 확신으로 가득 찬 수십 년 후에도 이해를 진화시킬 수 있는 능력에 있습니다. 회의와 경이로움을 포용하며 비판적 사고와 열린 마음의 호기심을 균형 있게 유지할 때 우리는 단순히 흥미로운 이야기만이 아니라 더 깊은 자기 이해로 이어지는 길을 발견합니다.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광대한 세계 앞에서 질문하고 탐구하며 겸손함을 유지하는 용기, 이것이 어떤 금고에도 담을 수 없는 지혜입니다. 바티칸의 신비가 당신의 호기심을 자극했다면 이 생각을 혼자 간직하지 마세요. 아래 댓글에 당신의 관점을 공유해 주세요. 그 고대 벽 아래에 무엇이 숨겨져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당신의 통찰력이 우리가 모두 놓친 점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역사의 그림자 속으로의 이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구독을 클릭하고 알림벨을 눌러 다음 영상에서 세계에서 가장 엄격히 지켜지는 비밀을 계속 밝혀가는 우리와 함께하세요. 이 역사적 퍼즐의 각 조각은 시간이 지나며 서서히 드러납니다. 이 탐험이 흥미로웠다면 역사와 신앙의 깊은 신비를 이해하는 친구들과 가족과 공유하세요. 함께 우리는 호기심 많은 사람들의 커뮤니티를 이룹니다. 이 조사를 소중히 여겨주셨다면 간단한 좋아요가 이 숨겨진 역사를 더 많은 시청자에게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지원은 강력한 기관들이 묻혀두기를 원하는 이야기를 계속 파헤칠 수 있도록 합니다.